이건 다리인데. 이야, 멋지다. 보이질 않아. 쫄깃쫄깃하네. 구봉도입니다. 이 길인 거죠, 이 길. 아, 괜히 왔어. 아, 진짜 괜히 왔어. 야, 빨리 갔다가 저기로 가야지. 물 들어오기 전에. 야, 조금 있으면 물 차겠는데?
빨리 가셔야 되겠네.
아, 저, 저기 갔다 오면 물 차겠는데? 아, 이거 고민 생기네, 이거. 아, 여기를 왜 오자 해서. 아, 힘들 때 저 가운데 해가 딱 스며드나? 잘 봤다. 가자, 이제. 아, 빨리 가야 돼. 이거 잠기면 안 돼. 만조시 출입금지. 아직 만조 아니잖아. 어, 다리가 풀렸어요. 후들후들해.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서 파도가 많이 없어서 다행이다. 아, 슬리퍼 신고 이거. 아, 이 슬리퍼 신고 산을 넘고 바위를 넘어. 그래도 산 넘어가는 것보단 낫지. 아, 목뒤 다 타겠네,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이 정도 때문에 이게 뭔 고생이고. 야, 물 천천히 들어라. 어? 나 갈 때까지만 참아라. 막, 아, 여기 길이 없네. 그냥 바위 타고 막 가는 거야? 어차. 어, 뭐야. 아, 아, 여자들은 여기 못 와. 원래 이렇게 가는 건데, 물이 차서. 야, 조금만 늦게 왔어도 이리 넘어갈 뻔했네. 아, 물이 들었어. 아, 길을 잠겼다. 어, 내 손수건 잊어버렸네. 아이, 이게 길이야, 지금. 길이 이만큼 잠긴 거야, 지금. 아, 와, 드디어 길 나왔다. 와, 와, 이거 뭔 일이야, 이게. 쓰레빠 신고. 아, 드디어 길이다. 길, 길로 걸어가자. 아, 발톱 아파. 이야, 에, 아, 와, 많이 멀어왔다. 저 끝에 여기까지. 평지라 좀 좋네. 아, 발톱이 빠질라고 하는데. 이거 영상 편집을 하면 여기까지 일 편을 해야 되겠는데 이 편 예고를 살벌하게 좀 찍어야 되겠는데, 속에 거의 빠져 죽는 컨셉으로. 아, 저쪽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어, 어, 피할 곳이 없어. 어, 어, 물이 너무 빨리 들어와. 어, 어, 어디로 가? 아, 아, 내 연기가 갈수록 느는데 제발 속아주시기를. 저기서 찍었습니다요. 네. 어? 바위 예쁘네. 이제 보니. 아, 좀 쉬었다 가자. 아, 그늘에서 물 있나? 아, 물 목말라 죽을 것 같아. 양말 발톱이 빠질라고 그래. 어, 아파. 아, 진작 양말 벗어서 닦을걸. 뭐 양말 위쪽은 깨끗하잖아. 더워 죽겠는데 뭐 찬밥 더운밥 가릴 게 뭐 있어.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한 걸음도 못 가겠네. 아, 물 나오는 데 없나? 너무 목말라서 백 미터쯤 가다 쓰러질 것 같아요. 구봉도 낙조전망대. 아, 한번 오세요. 네. 너무 뭐 가는데 쉽고 금방 갔다 와요. 뭐 세상 일 뭐 나만 당할 수는 없잖아요. 카페 같은 거 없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셨으면 좋겠네. 야, 내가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거 안 먹는 사람인데 지금 얼마나 목이 마르면 딱 여기다 카페 차리면 딱인데, 어? 요, 여기다가 사람들 막 헥헥거리고 와가지고 바로 그냥, 어? 시원한 거 사 먹을 거 아니야. 카페가 있기를 바란다. 햇빛 너무 뜨거워. 너무 습하고. 어, 커피다. 커피다, 커피. 드디어 문명이 문명 사이에 들어갔다. 카페 올라가? 아, 어촌체험마을 구봉도. 어, 생수 잡화.
어? 문 닫았나? 문 닫은 것 같은데? 아, 사무실에 있대. 아, 그냥 뭐야, 닫았어? 이씨. 어, 카페가 여기 있네. 어, 식당이네. 저기, 아, 문 닫으시려고요?
네.
저 안, 안 보이면 구봉도 와서 목말라 죽은 줄 알아. 아, 어쩌면 이렇게 횟집? 안 먹어. 어, 매점 있다. 어, 펜션 매점인가 본데. 낙조전망대 갔다 죽을 뻔했네.
아이고, 더워서 그래.
아이고야, 뭣도 모르고 산 넘어갔다가 아주. 와, 죽기 일보 직전에. 가자, 가자. 아, 차가운 걸 갑자기 막 먹었더니, 으, 머리야. 저기 이제 아까 갔다 오신 분 아니에요?
예.
내디 따라오던?
예.
와, 업고 왔어.
업, 업고 왔어요. <laughs> 올라고 그래?
아니, 이쪽 해변길로 오셨어요, 올 때?
예.
물 많이 들어왔던데?
많이 들어왔는데, 그 바위 같은 데 좀 있는데, 거기 좀 되게 힘들었어요.
예. <laughs> 업고 왔어. 이 정도 왔다.
안녕하세요.
야, 백 년 만이네. 예? 아니, 일부러 따뜻하라고 햇빛 해놓은 거야?
응.
아니, 구봉도 주변에 볼거리 많다며.
저 언덕 위에 좋고,
응.
여기 돌았어요?
그 바다 좋고, 그쪽에 가면 경치 쫙 보이잖아.
저 언덕 위에 뭐, 뭐.
여기도 한 바퀴 돌 산 도는 데 있어요. 바닷가 주변으로.
낙조 전망대?
응.
네, 이렇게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돌고.
그가 지금
안산에서 낙조를 얼마나 저 홍보를 하는데.
두 번 다시, 나 지금 거기 갔다 돼지는 줄 알았어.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두 시간 더 걸렸어,
<laughs> 왜?
에?
<laughs> 한 바퀴 도는데?
지금.
한 바퀴 도는데요?
여기로 올라가서 산으로
응.
아, 산으로 그,
산 두 개 넘고.
그렇게 안 큰데?
와, 진짜.
산으로, 산도 아닌데 언덕인데 저거.
아, 무슨 언덕이야, 저게. 어? 아니, 얼마나 막 오르락내리락 완전
아줌마도 치마 입고 돌아다니는 데인데 거기.
<laughs>
저 집이 일로 이렇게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laughs> 진짜 입술이 다 바짝바짝 타는 거야.
편의점 있는데.
아,
잠깐 올라왔다 올 줄 알았지?
아, 아니 여기 등대도 있고.
아, 편의점 여기 있는 거 모르냐고. 등대?
네. 아, 여기 오이도구나.
등대는 못 봤는데.
그쪽에 등대는. 아,
와, 시원하다. 아, 잘 안 보이네, 벼.
잘 안 보이지?
아, 여기서도 잘 보여.
바지락하고 낙지칼국수 두 종류 있어요.
음, 바지락이 낫지.
바지락으로 그러면은
튀겼나?
아, 요즘은 하던 이렇게 바짝 기름에 튀겨가지고 바삭바삭하게 만들어요.
와, 나 진짜 땀 닦을 게 너무 없어서 이거 뜯어가지고 땀을 닦았다니까.
다들 금방 잊어버려.
부천 거북산악회가 나를 살렸어. 아, 정갈한 세트를 찍어야 돼. 아, 자, 아, 우아하게 잘라봐요, 빨리. 빨리, 빨리 잘라.
빨리 잘라봐. 이렇게 돌려서.
드세요.
맛있겠다.
아, 이거 신랑 금요일날 안산 오는데 했더니 거긴 또 못 알아간대요. 일찍 오겠지 했더니 제발 좀 거기서 오지 말라고. <laughs>
좀 배워봐, 배워봐.
뭘? 음, 김치 맛있어. 늦게까지 있어가지고.
좀 승질났지.
또?
좀?
좀?
아니,
많이.
아, 집에 들어간 게 다행이지. 나 같았으면 안 들어갔어요.
어디 남자가 외박을 하고 밥 집을 안 들어오고 그래요.
아니, 외박이, 외박이 뭐 어때서.
조신하게. 남자 조신하게 집을 어디? 에?
아유, 마음 내려놓고, 응? 자꾸 내, 내버려 놔야 주워갈 사람 아무도 없어. 아, 이건 튀긴 거 같아. 기름에다 넣고.
음, 좀 그런 것 같아.
여긴 숙, 숙주나물을 넣네.
아유, 팡 뭐.
와, 좀 살 것 같다. 아,
물 마시니까 살 것 같아. 물 좀 줘야 돼.
아, 바람 한 점 없는데 저 속에 들어가 있어 봐. 저, 저, 저 숲.
시원하게.
<laughs> 예.
안녕히 가세요.
네. 근데
안녕하세요. 영, 영상에서 뵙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하필 오늘 목이 그래서 어떡한데요? 어젯밤부터. 야, 털이 너는 비, 비단 같다. 안녕.
애기야, 애기.
와, 와, 이게 뭐야? 예쁘다. 와, 멋지다. 어이구.
하고 싶은.
아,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응, 응, 응. 저게, 저게는 더운데.
아,
이따가
아, 그, 아, 아, 뭐, 아무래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름.
아, 카페 너무 예쁜데? 야, 이, 이, 이런, 이런 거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디서 주워 온 거야? 재활용해서. 야, 진짜 앤티크하다. 이야, 이것도 그림이네. 이야, 와, 펜션 여기 view가 끝내주네요. 어떻게 외로우시면 차라도 한잔 하실까요? 꺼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laughs> 야, 맥이야, 맥이야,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아이고, 착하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좀만 더 와. 용기를 내. 그렇지, 그렇지. 야, 부리가 이 겁난다, 너. 일로 와, 좀만 더 와봐. 나는 최호라고 해. 너는 누구? 맥이? 너 성이 뭐야? 갈씨야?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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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통성명이라도 좀 하자. 여기, 나 멀리서 왔어. 내 먹을 거 가져올게. 여기 있어. 어, 제가 안 도망가네. 방송하고 있는 이정도. 말 잘하네.
여기가 다 정면에 뿌여서 안 보는데 저쪽은 인천이에요.
잘하네, 방송. 응. 생각난다 오솔길 그대가 만들어준 꽃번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이 이제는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쌓던 모래섬. 조용하게 통기타 음악 좀 들려드리실 테니까 시간 되시면 가끔 들어주시고 또 시간 남으면 박수도 한번 쳐주시고 그러세요. 예. 아, 남자들하고 공연하면 참 안 좋아. 여자분들이 몇 명 있어야 바람을 좀 잡아주시는데. In the twilight, glow I see you, blue eyes crying in the rain. When we kiss goodbye and party, I knew we'd never meet again. Love is like a dying ember. Only memories remain. And through the end, I remember blue eyes crying 있는 통나무 집을? 어, 예, 소리새 노래. 야, 그 노래 아시는 분이 대한민국에서 한 열일곱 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네. 좋습니다. 통나무집. 야, 그 노래, 그 노래를 하시네. 음악을 되게 좋아하시는. 통나무집 아라베는 저 산을 멀리로 갈 때 무얼 그리 생각하나 도대체 알 수가 없네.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 바람이 불어오면 고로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옛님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 그애와 나랑은 비밀이 있었네. 그애와 나랑은 난 몰래 만났네. 그애와 나랑은 서로가 좋았네. 그애와 나랑은 사랑을 했다네. 하지만 지금은 그애는 없다네. 바람 부는 저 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겠지. 굽이굽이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한숨만 나오네. 아시는 분 같이 하세요. 아, 아하, 뜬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성근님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사랑도 이젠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꽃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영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자, 오륙도 돌아가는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못내어 돌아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사랑해 그리운 내 형제여. 가고파 목이 메여 우르던 이 거리는 별빛처럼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창문 위로 찾아왔네 그 집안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 본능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 자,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과 이제 다시 다시 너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만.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과 이제 다시 다시 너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공연 잘 끝났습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죠.